오씨. 한번 찍을게요.
아, 네, 그러세요.
예, 예. 예. 장생포의 회센터 이십팔 번 집입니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네.
예, 선장님께서 직접 자연산으로 잡으신답니다. 음. 어, 많은, 많은 분들이 이런 데를 아셨으니까 많이 드시러 오세요. 예. 예, 양파님.
동, 아, 네. 이게 편하대요.
어, 이거 편하다. 어. 아, 투팍 형님 반갑습니다. 우리 투팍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반갑습니다. 어, 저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우리 전바 안녕.
존바요 hi.
그치.
그래.
옷 편한 게 최고지 뭐.
맞습니다. 어.
어, 이거 들고 왔네.
여기에다가 형들 회를, 회, 회를 넣어서 초장을 넣어서 먹으래요. 어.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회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예. 어, 이렇게 넣어서 비벼서 초장 넣어서 먹으래요. 예. 기호에 맞게 일단 내가 일단 조금만 넣어. 어, 네가 맞춰서 하면 돼. 어, 초장을 넣어서, 아, 그거, 어.
원래 이, 이 쌈장이 맛, 맛있는
그냥 먹으면 그러니까, 예. 비벼서 이래.
나는 일단 여기 찍어 먹고.
이게 무슨 버섯이죠? 이게? 이게 뭐예요? 무슨 버섯? 목이버섯? 이거 목이버섯. 어, 모기, 모기 맞네, 모기. 예, 모기. 모기가 아니고 모기입니다. 와, 응. 초장을 조금 더 회 비빔밥 맞습니다.
네, 밥은 그냥 이것만 이렇게 먹는 거야, 이것만? 원래?
어, 초장 넣어서 이렇게 뭐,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것만.
아, 어, 이렇게.
밥 없이?
밥 줄까?
아니, 아니.
어. 어.
난 이거, 이거.
야, 맛있겠다.
이거를 줘.
때깔 봐, 때깔. 어.
저는 이거 싸먹고.
어.
네, 기리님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여기 한번 싸먹고.
저는 뭐, 마늘. 어.
와, 오이 개 부자네.
<laughs>
이거 먹어봐.
어. 어, 맛있네. 어, 어. 음.
위도 좀 쉬자.
소화제 먹었습니다. 예.
맛있네요.
자, 여기는 몇 시까지예요?
저녁에 손님 없으면 일곱 시
예. 아, 일곱 시. 아.
손님 많으면 아홉 시.
음. 음. 어, 우리 딸이에요. 우리 딸내미 많이 먹어. 그래. <laughs> 우리 딸내미다, 우리 딸내미. 아, 냄새 좋습니다, 형님. 그 비리, 비리, 비릿한 냄새 있잖아. 꼬리꼬리한 냄새. 어.
왜?
양파는 싱겁게, 나는 양념을 깊게. 매운탕 바로 주세요.
지금 바로야.
왜? 왜?
왜 웃음이 있어요?
아,
나도 맨날
아 진짜? 어, 저는 싹 다 비볐어요. 깻잎.
이거는 뭐야?
어?
이거는 뭐야?
이거는 가자미. 어. 보자 심한 것 같아, 맞지?
어.
이거는 이만, 이만큼만 먹었어. 가게 하시 제가 팔아드려야죠. 그래 뭐 음, 서로 서로 이제 뭐 도와가면서 사는 거죠. 예. 어, 피디 형님 출석. 오늘도 우리 양파하고 일박 이일 일정 마지막 일정인데. 예.
그거 그 상품권 아이가? 그거 뭐고 저거 시장에 파는 거 아이가? 그러면 하긴 왜 시장?
오.
받으십시오.
아, 울산고릴님 안녕하세요.
공인이 하이. 어, 오늘은 술 자제하려고. 예. 오늘 저 우리 양파도 대구 올라가니까 또 깔라댈 수는 없잖아. 예. 음. 음.
음.
좋다.
아니, 아니, 아니. 조금 그거 끓이면서.
음. 저 소주 좀 줘볼래? 나 넣어줄게. 어.
진짜 뜨끔한.
어.
매운탕 약간 이 맛이.
어. 음. 예? 그래요, 형님? 고래고기 먹을 수 있겠나?
<laughs> 아니요, 저 매운탕까지만.
음.
아, 우리 오이님이 먹방을 좋아하시는가 보다.
어. 잘 먹으니까 좋아하시는 거야. 어.
음. 더 맛있네.
음, 괜찮지? 역시 매운탕은 상추가루 넣어야 돼요. 그렇지. 아, 꼭 양파님 방송 보러 가겠습니다.
아, 오이님 감사합니다.
오영 최고.
아, 진짜 오이님 근데 진짜 맛집만.
응.
친구입니다.
응. 나는 십 대 때도 돌, 돌돌 씹어 먹으라 하더라고. 이십 대도 돌돌 씹어 먹으라 하더라고. 삼십 대 때도 돌돌 씹어 먹어요. 양파입니다, 양파.
짱구님 안녕하세요.
예. 자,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자, 유, 자, 우리 마지막으로, 자, 우리 유튜브 식구분들 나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 또 우리 양파하고 추천, 질차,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해주십시오. 오늘 저 장생포에서 우리 또 팬분 형님이신 오이 형님께서 또 후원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 잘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